아니,
뭐야, 다들 수영복 입어요?
당근 빠따죠.
에?
그 약간 삼 층에서 수영복 입는 게 국룰이라 그랬어.
그거 추억 보관함에 다 있지 않아요, 수영복?
음, 있을걸요? 컬.
어, 저도 컬 있는데. 출력장치.
Hi hi.
어, 시끄러.
어, 어, 댄님!
네?
왜 테러해요? 왜 테러하냐고요?
테러라뇨. 아, 내 자리 뺏겼어. 캐슈님 나와. 거기 내 자리야.
아, 옷 모임?
지용?
어, 이거 저 수영복 맞춰 입었어요. 다들 삼 층 못 갈 것 같은데 자꾸 수영복 입으시네?
아, flag. 아, 수영복 flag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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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네.
안
이 층,
아직 안 입어야겠다.
돼.
이 층에서 막힐 것 같은데.
어, 어, 미쳤다. 내, 내 아이패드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았어.
두둔,
내 컨닝 페이퍼 죽었어요.
두둔.
어, 어, 안 돼.
포스트잇에 적어요.
다 여기다,
저 밑에 포스트잇 적어놨는데.
다 여기다 적어놨어. 충전기 필요해.
아, 왜 다들 수영복이야.
아, 나도 선글라스 세팅해 올걸.
아, 수영복 입어야 되나?
안 입어도 돼요. 삼 층 못 갈 것 같으니까.
수련님, 제 가방도 맡아주세요.
거기서 지갑 빼가지고 음료수 한 열 개만 결제해주세요.
이야.
하하. 지갑은 당연히 들고 가죠.
수영복 엉덩이에다 집어넣고 지갑.
요즘 그거, 그거 있잖아요. 워터, 워터 방수팩. 네?
그러다, 그러다 파도풀에서 줄 끊어져갖고 막 못 찾고 잊어버리고 막.
몰라요? 아니. 아, 현실 고증 너무하다. 어.
캐슈님이 약간 백구 같아요.
백구.
백호?
백,
아,
백구, 백구.
백구라니.
맞다. 옷, 옷, 옷.
아,
너무해.
백구, 백구.
아,
없는데.
아, 저, 아, 이거 괜찮나?
수영복 입고 오쇼.
푸른 마음, 푸른 마음, 캐, 캐백구.
됐다.
애플님 수영복 없어요?
어, 있다, 있다.
푸른 마음 캐백구.
이거, 이거라도.
안,
어, 우리 썸네일 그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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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키니.
푸른 마음 캐슈바라.
아, 그, 그 질문이. 그.
이거 그거잖아요. 그, 창천 때.
청천.
놀랬어.
잠깐만. 나 마테리아가, 나 마테리아가 없네?
수영모, 수영모.
어이구, 아이고, 어쩌전.
뭐 바꿔야 될까?
아, 수영.
수영모.
수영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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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피하시나.
아, 약간 너무 싫.
<laughs>
아, 지금 봤어.
<laughs> 제키님 이거 뭐예요?
아,
와, 이건 또 심하다.
하이, 하의는 딴 걸로 입어주면 안 돼요.
왜요?
와,
하의만이라도.
아, 근데 캐시님 옷 찢어서 하의 가리고주고 싶다.
아이,
편안.
아, 아, 편안.
아이, 다시.
와,
어, 안 돼.
충격적이다.
불편.
아, 내 눈. 아, 내 눈.
어, 나 메가 박았어. 아니구나.
어.
아,
어.
아, 나 메가 박은 줄 깜짝 놀랐네.
메카스님 너무 좋아하시.
아니, 저런 룩을 하는 사람을 <laughs> 봤는데, 뭔가 제키님이 그러니까 적응이 안 돼.
아,
이거 낚시? 낚시로 했던 건가?
아, 네, 맞아요. 아, 그나마 좀 낫다. 아, 좀 편한.
저, 저게?
나도.
뭐다 뺐다 꼈다 하면 저, 저 위에는 뽕뽕이 움직여.
키,
어, 뭐야, 나 왜 출발 안 돼?
아, 어,
이것도 있는데.
어우, 어우.
어우.
차라리 선글라스 써요, 선글라스.
안 돼. 커, 커 끼면 데님하고 커플룩 돼.
차라리 선글라스.
아,
안,
아, 컬 하지 마요. 나만, 독보적인 나만 해, 하고 싶어요.
네.
오케이.
아, 수루님 봐. 수루님 꼭 수영 못 해갖고, 친구들 뭐야, 너희들 놀다 와. 내가 짐 지킬게. 이러는 애 같아요. <laughs>
아, 내래요.
그런, 그런 컨셉인데요.
아, 그런 컨셉이에요?
그런 컨셉으로 들리는데요.
내래요.
<laughs> 내가 짐 지키고 있을게. 너희들 놀다 와. 막 이러면.
그러다가 이제 저채로 이제 바다에 빠뜨려지는데.
야, 발랑, 발랑 들어가지고.
야, 빨리 너, 너, 맞아, 발랑 들어갖고, 너도 수영해.
맞아, 맞아.
그러고.
나 혼자 살아야지. 어, 이게 죽나? 이런.
뭐야?
뒤를 부탁해요.
<laughs> 떨어지는 거 봐.
경고마?
에?
아직, 아직, 아직.
경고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아, 지금 써도 되나? 좀 촉박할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루카스님 안녕. 봐요.
에헤이.
누가 나레이션 좀 꺼줘요.
이거 경고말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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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레이션 꺼줘.
그래.
중앙, 중앙.
아, 뺄게요.
우와. 막, 우,
오,
호원님 부활 좀 땡겨줘요.
우.
하이.
호원님 부활 좀.
어우, 습해.
<laughs>
괜찮아요?
워터박.
어우, 습해.
형 이번 쪽으로.
왼쪽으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아, 아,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이거 어떻게 버텨? 으,
이거 뒤에서 피할 때는 머리 쪽으로 피하셔야 돼요. 뒤에서는.
와우. 저거 뭐야?
제가 말했죠? 오늘 운동회 보면 잘 본 거라고.
왜 저번에도 봤던 거기 아니야?
<laughs>
<laughs>
다, 다섯 번인가 이게?
네.
네.
중앙 들어갑니다.
도와줘야 돼요?
저 만화가 없어서.
그럼 만나 짜서 하세요.
그래요. 지, 지하짝이!
가동.
외곽에서, 외곽에서 깔아주셔야 돼요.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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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으로.
완전 외곽으로, 완전 외곽으로. 푸른이 거기다 깔면 피할 수 있나? 배일 때 괜찮나? 상관없나?
몰라요.
이게 좀 오래 있던가? 기억이 안 나요.
배일 때 스테... 이게 모르겠어요.
아, 이거, 이거 본인 기본 보셔야 돼요.
저도 기억 말 못해줘요. 이거 본인 거 봐야 돼요.
어, 근데 저 이거 기억 안 나요.
이카스님 그 확- 확산이에요?
예, 좋아요.
이게 뭐더라?
어, 너무 앞인 것 같은데 여기?
캬.
힐러 한 개, 힐러.
나 어떻게 하더라?
이카스님 확산이에요.
확산이 뭐더라?
모름, 모름.
뭐더라?
<laughs>
열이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소루님이었나봐요.
애플님이 터져가지고 여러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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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
가.
야.
이게 대운, 이것도
이게 대일이에요.
하,
여기서 이제 이트, 이트 박을 거야, 이제.
하하. 기억이 이제 흐릿해지. 다시 보고 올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허허.